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경제를 움직이는 거대한 손, 엠앤에이의 세계를 심층 분석하는 김영진 엠앤에이 연구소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삼십 년 전 대한민국 재계를 뒤흔든 희대의 엠앤에이 사건이 있었습니다. 유교적 질서가 굳건했던 당시 상상조차 하기 힘들었던 적대적 엠앤에이. 그 중심에는 동부그룹과 한농그룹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업 인수가 아니었습니다. 법의 허점을 교묘히 파고든 치밀한 전략, 총성 없는 전쟁, 그리고 대한민국 엠앤에이 역사를 바꾼 거대한 파장이었죠. 이 놀라운 이야기를 김영진 엠앤에이 연구소의 분석으로 그날의 비밀 작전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농그룹의 배경과 동부그룹의 전략. 먼저 이 거대한 엠앤에이의 대상이 된 한농그룹. 천구백오십삼 년 정기영 전 회장 등 삼 인의 공동 출자로 설립된 한농은 농약, 비료, 종자 분야에서 국내 최대 규모를 자랑하던 알짜 기업이었습니다. 한농은 농약 시장 점유율 삼십오 퍼센트, 한정화학은 케이아이에스티와의 합작으로 농약 원재료 국산화를 이끌었고, 한농종묘는 우리 식탁에 오르는 다양한 작물의 씨앗을 책임졌습니다. 그야말로 대한민국 농업의 심장과도 같은 존재였죠. 열 개가 넘는 계열사를 거느리며 승승장구하던 거대 농업 제국 한농. 누가 감히 이 철옹성을 넘볼 수 있었을까요? 그 주인공은 바로 건설, 화학, 금융을 아우르며 급성장하던 동부그룹, 그리고 그룹의 총수 김준기 회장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동부그룹은 신성장 동력으로 농업 및 바이오 산업을 주목했고 그 정점에 한농그룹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쉽지 않았죠. 여기서 등장하는 것이 바로 이 사건의 핵심 키워드, 특정금전신탁입니다. 당시 증권거래법은 오 퍼센트 이상 주식 취득 시 의무적으로 신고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특정금전신탁 계좌를 통해 주식을 매입하면 이 오 퍼센트 룰을 교묘히 회피할 수 있었던 겁니다. 동부그룹은 바로 이 법의 허점을 파고들었습니다. 마치 스텔스 전투기처럼 소리 소문 없이 한농의 주식을 사들이기 시작한 것이죠. 김준기 회장의 지휘 아래 동부문화재단 등 우호 세력도 총동원되었습니다. 양측의 대결 양상과 결과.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시작된 동부의 은밀한 주식 매입. 한농 측은 뒤늦게 이 사실을 감지하고 경영권 방어에 나섭니다. 한농의 대주주 정철호 부사장과 기존 주주들, 그리고 농민단체까지 합세해 동부의 공격에 맞섰죠. 법적 대응과 주주총회에서의 표 대결 예고, 양측의 팽팽한 줄다리기가 이어졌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은 천구백구십오 년 이월 이십팔 일 동부그룹은 한농 대주주 정철호 부사장 측으로부터 정씨 일가의 지분을 넘겨받겠다는 통보를 받습니다. 그리고 삼월 십일 공시가 터집니다. 동부그룹 한농 주식 사십이만 팔천여 주, 지분율 이십사 점 칠오 퍼센트를 단숨에 사백이십억 원에 인수. 기존에 확보했던 지분까지 합쳐 동부의 한농 지분율은 무려 사십사 점 오이 퍼센트에 이르게 됩니다. 주주총회는 사실상 동부의 승리로 끝났고 한농의 경영권은 동부로 넘어가게 됩니다. 법적 논란과 제도적 변화. 하지만 논란은 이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특정금전 신탁을 이용한 방식이 과연 합법적이었는가? 증권당국의 조사가 이루어졌지만 명확한 규정 미비로 결국 무혐의 처리되고 맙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대한민국 법 제도에 거대한 숙제를 남겼습니다. 결국 천구백구십육 년 이월 특정금전 신탁으로 매입한 주식도 오 퍼센트 이상이면 신고하도록 증권거래법이 개정되었고 은행의 의결권 행사도 제한되었습니다. 동부그룹의 한농그룹 엠앤에이가 법을 바꾼 셈이죠. 인수 후의 변화와 영향. 동부그룹은 한농 인수를 통해 동부한농을 출범시키며 농업 및 바이오 사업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하지만 영원할 것 같던 동행도 이천십오 년 동부그룹이 엘지화학에 동부팜한농을 오천백오십이억 원에 매각하며 막을 내립니다. 한 시대를 풍미했던 적대적 엠앤에이의 결과는 또 다른 변화로 이어진 것이죠. 동부그룹의 한농그룹 인수. 이는 단순한 기업 사냥을 넘어 대한민국 자본시장의 허점을 드러내고 기업 경영권 방어와 엠앤에이 관련 법규를 한 단계 발전시킨 역사적인 사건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흥미로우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더 흥미로운 엠앤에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영진 엠앤에이 연구소. 연락처 공일공 구구사이 공공팔이.